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사는 수영이라고 해요. 제 나이는 지금 오십구 세예요. 저는 이보다 훨씬 젊었을 때에도 맨날 아프고 힘이 없고 그랬거든요. 아주 아, 최소한의 일만 하고 그것도 힘들어서 밤마다 아프고 매일 응급실 많이 실려갔어요. 밤에 자다 말고 가는 일이 굉장히 많았어요. 대학병원 응급실이 단골일 만큼이요. 그러니 얼마나 생활이 힘들었겠어요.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요. 잠들기도 힘들고요. 일어났는데 할 일은 많죠? 그러면은 책임감이 있어서 그냥 일상생활이 저한테 중노동이 되었었는데 Fivefold Church에 심기고 나서는요. 와, 너무 건강해졌어요. 정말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말씀이 왜, 왜 안 이루어지지? 늘 그게 의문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캐더린 사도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심기는 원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new wine에 대해서, 지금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또 초대교회가 복원되는 것, 그런 것이 바로 지금 end time revival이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나와 우리 가족은 Fivefold Church에 심기기로, 이제까지 목사님 말씀 들으면 항상 아멘 했거든요. 어떤 목사님 어떤 교회로 옮겨가도요. 근데 여기서는 더 그래요. 하나님 말씀인 줄 믿고 아멘 했을 때 놀라운 일이, 제가 힘이 있어지고 일상생활은 그냥 일상생활일 뿐이고, 뿐만 아니라 젊었을 때도 하지 못했던 그 사업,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만도 놀라운데요. 그 사업이 잘 돼요. 그래서 정말 캐더린 크릭 사도의 End Time Revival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을 귀담아 들어서 저와 같이 하나님이 주신 모든 abundant life를 받아 누리는 삶을 사시기를, 그리고 부르심을 이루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